민원을 해소하고 오히려 문화가 흐르는 장소로의 탈바꿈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주 세계 업사이클링 문화예술제를 개최하는 등 자원순환을 문화예술로 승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사람이 모이는 광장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한옥마을, 신시가지, 혁신도시, 송천동 등 주요 거점 지역에 광장을 조성하여 편리한 주차가 가능한 상징성 있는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한옥마을 광장에 전주를 상징하는 탑과 전망대도 만들어야 합니다. 일곱째, 전주가 교육혁명 1번지로 재탄생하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청과 협력하여 전주 시민은 누구나 자격증, 봉사활동, 문화예술, 체육 등 분야별 특기 하나씩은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하고 우리 아이들이 집 가까운 곳으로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제가 적극 나서겠습니다. 여덟째, 모악산, 완산칠봉, 기린봉, 황방산 등 전주가 가지고 있는 자연환경을 활용하여 전주 시민이 밝고 건강한 힐링을 낮이나 밤이나 만끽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아홉째, 어르신, 장애인, 다문화 가정, 한부모 가정 등 모든 집에 따뜻한 온정이 넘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열째, 전주형 건강증진 프로그램 도입을 준비하겠습니다. 11번째, 노송동, 만성동부터 행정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조성하겠습니다. 이상 말씀드린 정책 방향에 대해 재원 여건, 실현 가능성 등을 면밀히 검토하여 구체적인 공약으로 만들겠습니다. 예로부터 정치하는 것을 들을 청자를 넣어 청정한다고 했습니다. 전주 시민 여러분께서 생각하고 있는 전주시 발전 방안에 대해 두 귀를 열고 경청하겠습니다. 공약으로 다듬어 반드시 실행하겠습니다. 운동선수가 모든 힘을 다 쓰고 경기를 마치듯 그동안 경험한 우범기의 모든 역량을 한 줌도 남김없이 전주를 위해 쓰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전주에 범 내려오면 예산꽃이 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예.
네, 전주 <clears throat> 완주 통합 추진 말씀하셨는데요. 이미 거기는 세 차례나 무산됐잖아요. 여전히 반대 여론이 거센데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 하고요. 이에 관련해서 지난 9월에 지방자치법이 제정됐잖아요. 그리고 특별 지방자치단체 설치가 가능해졌는데 이에 따라서 일각에서는 뭐 행정통합보다는 기능적 통합이 돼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데 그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듣고 싶습니다.
우선 전주완주 통합이 세 번이나 무산이 됐는데 지금도 전주완주 통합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전주의 미래, 전북의 미래를 위해서는 전주완주 통합이 필수적이다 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는 훨씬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기능적 통합이라든지 법 얘기도 있지만 문제는 선입니다. 우리가 협력해서 뭘 하자고 하지만 선을 그어놓고 협력해서 제대로 된 경우 사례를 굉장히 찾아보기 어렵고요. 우리가 남과 북이 38선을 그을 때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저게 그대로 남아있으리라고 아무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 선 하나 잘못 그은 결과 지금 우리 남과 북이 어떤 모습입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선을 없애야만이 기능적 통합이 될 수 있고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 제가 광주 경제부시장 때 보면 광주하고 전남이 기능적으로 통합을 하고 수시로 협력하는 MOU를 맺습니다. 근데 그 선을 합치지 않았기 때문에 MOU를 맺은 이후에 실제 실천이 되는 경우를 찾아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기능적 통합만을 가지고 전주가 커나가는 데는 저는 굉장히 큰 한계가 있다. 그래서 전주 완주라고 하는 선은 반드시 없애는 것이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현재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책임이고 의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질문하실 분?
오늘 제시한 공약이 꽤 많은데요. 혹시 대한방직 부지 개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시면.
대한방직 부지는 지금 사실 종합경기장하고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어쨌거나 대한방직과 종합경기장에 대한 생각은 저는 민간이 투자하겠다고 하는데 행정이 막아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방직터와 종합경기장을 엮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규모 호텔, 대형 백화점, 국제행사 개최가 가능한 컨벤션 센터, 이 세 가지 시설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도 민간이 투자하겠다고 하면 그걸 행정이 반대하는 거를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더 많이 투자하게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기자회견문에 너무 많은 청사진을 집어넣다 보니까 좀 선언적인 공약들이 많은데 후보님께 생각하시는 핵심 공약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딱 보시면 경제 예산 파트에서는 결국에는 국가 예산 확보를 하겠다는 1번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 전주 완주 통합을 통한 100만 전주 시대 가야 된다는 부분, 세 번째 방금 질문하셨던 돈 쓸 곳이 많은 도시 좀 만들자 는 게 경제 쪽에서는 가장 크게 볼 수 있고요. 그다음 문화 쪽에서는 우선 호남 제일문을 인스타그래머블하게 만들자. 지금 현재는 인스타그램에서 사진을 찍을 수가 없잖아요, 호남 제일문을. 그러면 차를 지하로 뽑고 지상은 호남 제일문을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게 만드는 것이, 그래야 전주가 호남의 제일 도시구나 하는 거를 인스타그램에서 전 세계인이 알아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실은 문화 쪽은 뭉뚱그리에서 보면 크게는 국가가 법으로 금지하지 않은 부분을 전주가 추가적으로 규제한 부분은 과감히 다 풀겠다는 게 사실은 제 생각입니다. 그 내용이 지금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데 크게 보면 과감한 규제 완화를 하겠다는 부분하고, 문화 쪽에서는 삼천 자체를 정말 문화가 흐르는 강으로 만들겠다는 부분을 크게 봐주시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일상생활이 문화입니다 파트는 사실은 1번과 2번이 보시면 청년이라는 포커스를 두고 보면 일자리를 하루 이틀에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소한 집은 걱정하지 않고 전주에서 일자리를 찾거나 창업하거나 할 수 있는, 그래서 전주에 사는 청년은 주거에 대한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해주겠다. 여기서 얘기한 저 충남형 주택 구체적인 부분은 제가 안 썼는데, 예를 들면 25평형 59제곱미터가 보증금 5천만 원에 임대료 최대 15만 원 주는 게 지금 충남형 주택이고, 전주도 그런 어떤 충남과 같은 모델을 지금 도입할 때가 됐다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전주 정말 어둡습니다. 어디서 보든 좀 밝은 전주 만들고 싶어요. 인구 50만이 넘는 66만이 되는 도시가 이렇게 어두운 도시는 대한민국에 제가 보기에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우리 이제 전주도 밝은 도시로 가야 됩니다. 밤 10시에 누구든지 산을 산책을 하든 전주천을 걷든 어디를 가든 다른 거에 대한 두려움 없이 힐링을 즐길 수 있는 지역이 되려면 밝아야 됩니다. 밝아야. 그래서 정말 밝은 도시 전주로 이제는 바꿀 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시청사 이전이 지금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또 질문 있으세요?
열심히 일하는 우리 직원들이 교육빌딩이나 현대해상에서 셋방살이를 하고 있어요. 이 청사 이전에 대해서 혹시 어떤 견해가 있으신지 말씀.
단기적으로 보면 청사는 반드시 새로 짓든지 이전하는 게 맞지요. 근데 정말 전주의 미래, 우리 전북의 미래를 위해서는 청사는 완주군 지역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그럼 그동안 이렇게 셋방살이 하는 걸 계속 놔두고 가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그 정도 셋방살이가 아닌 방식으로 할 수 있는 지금 방법이 있는지 사실 저도 그 부분은 아직 답은 못 찾았습니다. 근데 어딘가 한 곳에 모여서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는 분명히 공감을 하고, 그럴 장소 있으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제가 그쪽으로 옮기겠습니다.